증인의 진술과 홍장원의 진술에 대해서 이제 경질 사유에 대해서 의견 대립이 첨예한데 증인이 홍장원에 대해서 교체를 건의한 이유가 그것뿐인가요?
이제 여기서 뭐 자세한 말씀을 드리는 건 적절치 않다고 보지만 공식적인 기록에 남아있는 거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쯤인데 정보위원회에서 지난 정부 국정원에 계셨던 어느 야당 의원께서 홍장원 차장을 지목하면서 그 차장이 내가 국정원에 있을 때 유력한 사람을 통해서 7차례 나한테 인사청탁을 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을 했습니다. 전 깜짝 놀랐고 거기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텐데 홍장원 차장의 특히 이제 정치 중립과 관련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 좀.
예. 대통령은 계엄 당일 8시경 증인이 미국에 가 있는 줄 알고 증인에게 전화를 해서 어딥니까? 라고 물었더니 증인이 저 아직 여깁니다. 라고 답을 하길래 대통령께서는 여기가 미국이라고 생각을 해서 예, 알겠습니다. 라고 통화를 종료한 후 국정원장 부재 시의 직무대행인 1차장 홍장원에게 전화를 하였다고 합니다. 증인과 대통령 사이에 그와 같은 대화가 있었던 것이 맞나요?
맞습니다.
그 홍장원도 그 증인에게 3일 밤 그 정무직 회의가 끝나고 증인에게 대통령의 전화에 대해서 보고를 하면서 대통령이 자신에게 전화한 이유에 대해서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원장님이 미국 출장을 가셨는지 아셨나 봅니다. 라고 하였죠.
그렇습니다.
당시 홍장원은 증인이 계엄과 관련해서 국무회의에 다녀온 사실을 모르고 있었죠.
예, 제가 얘기 안 했습니다.
홍장원이 계엄 다음 날인 2024년 12월 4일 오후 4시경 증인에게 증인이 이재명에게, 그러니까 국정원장님한테 이재명에게 전화를 해보세요 라는 말을 하였죠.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 한번 하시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다른 어디건 없었나요?
앞에 상황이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그 정도 말은 붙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해서 증인이 뭐라고 대답을 하였나요?
국정원은 다른 정부기관보다 정치 중립을 더 엄격히 지켜야 되는 데입니다. 국정원법에 정치 중립 조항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을 이렇게 했습니다. 평상시에도 국정원장이 야당 대표하고 연락을 하는 거는 정치적으로 해석될 소지가 큰데 12월 4일 지금 이 시점에서 아주 정치적으로 민감한 시기에 제가 평소 연락도 하지 않는 야당 대표에게 연락을 한다고 하면 그건 누가 보더라도 정치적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으니까 하면 안 되는 일이다 하고 얘기를 하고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증인의 진술과 홍장원의 진술에 대해서 이제 경질 사유에 대해서 의견 대립이 첨예한데 증인이 홍장원에 대해서 교체를 건의한 이유가 그것뿐인가요?
네, 한 1년 정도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이런저런 제가 보고를 받게 됩니다. 홍장원 차장의 장점도 있고 또 홍장원 차장의 단점에 대한 보고도 제가 받게 되는데 이런저런 이제 얘기들을 보고를 받기 때문에 또 저로서는 이제 한 1년쯤 됐습니다. 정무직들 임명된 지가. 그래서 홍장원 차장에 대해서 이제 모든 정무직에 대해서 인사 부분을 생각할 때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자세한 말씀을 드리는 건 적절치 않다고 보지만 공식적인 기록에 남아있는 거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여름쯤인데 그 정보위원회에서 지난 정부 그 국정원에 계셨던 어느 야당 의원께서 홍장원 차장을 지목하면서 그 차장이 내가 국정원에 있을 때 그 유력한 사람을 통해서 7차례 나한테 인사청탁을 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마 전 깜짝 놀랐고 거기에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텐데 그런 걸 보면서 홍장원 차장의 특히 이제 정치 중립과 관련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 조금씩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게 됐다는 말씀드립니다. 그건 뭐 정보위원회에서 있었던 회의 중간에 있었던 얘기니까 아마 속기록도 남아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여름쯤이라고 하셨는데 몇 년도 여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작년 여름 한 8, 9월 달 정도 아닌가 싶습니다.
그 지난 정부 국정원과 관련했었던 야당 관련한 사람, 유력한 사람이라 누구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정부 때 국정원에 재직한 바가 있는 야당 의원이신데 제가 뭐 이름까지 말씀드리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박선원 아니면 박지원 이 정도가 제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이름인데 맞나요?
네.
둘 중에 누구신가요?
뭐 속기록이 남아있으니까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증인의 말씀은 그러면 홍장원 1차장이 박지원이나 박선원에게 인사청탁을 7차례나 했다라는 취지신가요?
네, 그렇게 야당 의원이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실에 대해서 정보위원회에서 발언이 있고 나서 국정원 내부에서 그러면 그 7차례 인사청탁이 어떤 건인지 누구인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신 바가 있나요?
조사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왜요?
지난 정부 때 있었던 일인데 이제 정부가 바뀌게 되면 국정원에서 과거 정부에 있었던 일을 다 기록으로 남겨놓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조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네. 홍 장관의 이재명 대표와의 통화 권유에 대해서 북한이 남쪽에 도발을 일으킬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국민 절반이 지지하는 야당에도 알릴 필요가 있다라고 정무적으로 판단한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증인의 생각은 어떤가요?
그쵸. 12월 4일, 그러니까 비상계엄 다음 날인데 12월 4일 오후 늦게 저한테 와서 얘기할 때는 그런 얘기가 없었습니다. 12월 5일 그 다음 날 정무직 회의를 시작하는데 홍장원 차장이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시절에 한 7, 8년 된 신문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와서 제 앞에 놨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취지였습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것뿐이었습니다. 사후에 얘기를 한 것이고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그런 얘기들을 저한테 직접 한 적은 없습니다.
당시 홍장원이 들고 왔었던 신문 기사 내용이 어떤 것인가요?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여야 간의 외교 안보가 중요하다, 여야 간의 소통이 필요하다, 이런 취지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지금 이제 12월 3일부터 12월 6일 그 이후까지 타임라인의 그 뭐랄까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첨예한데 이런 대화가 있었던 정무직 회의가 대략 몇 시쯤 있었나요?
12월 5일 비상계엄 이틀 후입니다. 12월 5일 아침에 제가 정무직 회의 보통 9시 반에 하니까 아마 그때였을 것입니다.
네. 근데 이런 판단은 뭐 박근혜 정부 때 기사를 들고 와서 뭐 하는 거였는데 지금 현재 뭐 핸드폰에 일반인들의 핸드폰에도 대남 오물풍선 관련해서 경고가 알람이 수차례 뜨고 있는 현 상황과 맞는 판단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국정원장이 야당 대표에게 전화를 한다는 그 자체가 제가 보기엔 누가 보더라도 정치적인 행위이고, 특히 12월 4일 같은 경우에는 비상계엄 이후에 야당에서 이미 탄핵안을 발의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대통령 파면을 거론하고 있는 그런 시기니까 평상시보다도 정치로 훨씬 더 민감한 시기다. 이런 시기에 국정원장이 야당 대표랑 갑자기 전화를 한다고 하는 거는 아주 부적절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증인은 후임 인선으로 2024년 12월 5일 대통령에게 추천을 드리고 그러니까 오호룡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고 오호룡에게 연락을 해서 1차장으로 임명된다라는 사실을 알리고 인사혁신처에 준비를 시켰죠.
그렇습니다.
그게 언제쯤인가요?
12월 4일 홍장원 차장의 야당 대표 전화 이야기가 있었고, 제가 그 밤에 좀 고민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날인 12월 5일 날 대통령께 전화를 드려서 교체 건의를 했고, 대통령께서 좋다고 하셔서 그 법령에 따라서 문서로 건의한 거는 이제 12월 6일 건의를 하는데, 의원 면직이기 때문에 제가 12월 5일 오후에 홍장원 차장을 제 사무실로 불러서 이번에 정무직 인사를 하게 됐고 교체를 하게 됐다라고 말씀을 하고 얘기를 하고 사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홍장원에게 그 12월 5일 날 오후에 말하기 전에 대통령님께 오전에 말씀을 드렸다는 건가요?
제 기억에는 점심시간 때쯤에서 전화 통화가 됐었던 거로 생각합니다.
증인은 2024년 12월 6일 홍장원에 대한 사표 수리의 건과 오후룡에 대한 임명 제청의 건을 대통령에게 올렸죠.
그렇습니다. 아침에 올렸습니다.
증인은 홍장원에게 사표를 받고 이를 번복해서 2024년 12월 6일 아침에 2차장과 3차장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홍장원에게 다시 잘해봅시다 라고 사표를 반려한 사실이 있나요?
사실과 다릅니다. 그런 사실 없습니다.
그런 사실이 없나요?
조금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말씀 주시죠.
2차장, 3차장은 아니고 다른 정무직, 즉 기조실장과 같이 있는 세 사람이 있는 자리에서 정무직 회의가 끝나고 지금 인사 절차가 생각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 것 같다. 그래서 언제 마무리될지는 모르겠지만 정무직은 언제까지 일을 하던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이 맞고 나도 그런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다. 따라서 정무직 대 정무직, 이 표현을 제가 기억합니다. 정무직 대 정무직으로 제가 부탁을 한다. 있는 동안에는 최선을 다해달라. 이런 부탁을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지 사표를 돌려준 적 없습니다.
그에 대해서 홍장원이 뭐라고 반응을 했던가요?
알겠다는 얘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